남성 호르몬은 남자의 생식기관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테스토스테론이 주성분입니다. 남자들은 30대부터 매년 조금씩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다 40대 이상부터 50대까지는 남성 호르몬 분비가 점점 줄어드는 것을 몸으로 느끼는데, 이때부터 남성 호르몬이 부족하게 되는 걸 현저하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를 가리켜 남성의 갱년기라고 부릅니다. 남성 갱년기 때 나타나는 증상이 근력 약화, 지구력 저하, 성욕 및 발기력 저하, 우울감, 무기력함, 불안, 초조, 자신감 결여입니다. 이러한 현상들을 흔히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방치를 하게 되는데, 이를 방치하게 되면 남성 갱년기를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남성 호르몬에 도움을 주는 적절한 방법을 이용하면 같은 또래의 나이보다 더 많은 남성 호르몬이 분비되어 남성 갱년기 증상을 극복할 수 있으며 정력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성 호르몬 분비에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성 성기능 강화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식품 중 하나인 복분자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시켜주고 쾌감을 느끼는 뇌를 활성화시켜주며 정력을 증진시키고 조루증을 해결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복분자는 소변을 잘 보게 해주며 기가 허하고 정력이 고갈되는 것을 치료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복분자를 제2의 비아그라라고 부릅니다. 복분자의 천연 비아그라 성분을 극대화하려면 검게 익은 것보다는 빨간색일 때 채취해 효소나 술에 담그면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복분자는 성질이 따뜻해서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몸이 따뜻한 분들이 많이 드실 경우 장에 열이 많이 쌓이게 되어 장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조금씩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봄철 슈퍼푸드로 각광을 받고 있는 아스파라거스는 수용성 섬유소 중 하나인 프락토 올리고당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물질 공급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프랑스 왕실에서 즐겨 먹는 채소로 일명 귀족들이 먹는 고급 채소라고 합니다. 정력제의 상징인 아스파라거스는 비타민 E 성분을 포함해 포타슘과 아연, 엽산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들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도와주어 갱년기 남성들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성질이 차가워서 몸이 따뜻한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몸이 차가운 분들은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를 과하게 드시면 가스가 발생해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과하게 드시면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천연 보충제로 인기 만점인 호박씨는 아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성에 도움을 주어 남성의 정력 강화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호박씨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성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호르몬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호박씨에는 셀레늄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방광에 결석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고 전립선을 튼튼하게 해주며 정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호박씨는 성질이 평해서 누구에게나 잘 맞는 식품입니다. 그러나 성질이 평하다고 너무 과하게 섭취하면 호박씨의 지방 성분이 많아 설사나 복통 등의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호박씨의 하루 섭취량은 하루 한 주먹 정도가 적당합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라이코펜 성분은 정자 활동을 높여주어 남성 난임에 도움을 줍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의하면 남성 난임 환자가 매년 4,000명가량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남성 난임은 정자 상태가 좋지 못한 경우인데 원인은 흡연과 음주, 서구화된 생활습관, 운동 부족 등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또한 토마토는 남성들의 전립선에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는 성질이 차가워서 몸이 따뜻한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몸이 차가운 분들은 소량으로 드시거나 익혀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원기 회복에 좋은 홍삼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를 증가시키고 정자의 수를 늘려주어 남성의 불임 치료와 발기부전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홍삼은 동양의 비아그라라고 부를 정도로 남성들의 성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홍삼은 성질이 따뜻해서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몸이 따뜻하신 분들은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분비되려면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한데 계란에는 남성 호르몬 분비에 도움을 주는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D, 단백질, 콜레스테롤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시켜주어 남성의 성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계란은 음액이 마른 것을 윤활하게 해주고 혈을 보충해줍니다. 계란은 성질이 평해서 누구나 즐겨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식품으로 흰자는 차가운 성질, 노른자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한 부작용이 없는 계란은 계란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들이 있으니 이런 분들은 계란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장어는 남성들의 저녁 음식에 빼놓을 수 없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장어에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시켜주고 남성들의 근력에 좋은 지방이 많이 함유하고 있는 스태미너 음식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음식입니다. 장어는 성질이 차가워서 몸이 따뜻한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몸이 차가운 분들은 따뜻한 생강과 함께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손쉬운 방법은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음식 외에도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피하고 담배를 줄이면서 술도 평소보다 조금씩 드시고 운동과 취미생활을 하면 건강한 생체 리듬을 유지해주어 남성 호르몬이 더욱 촉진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남성 호르몬 부족에 도움이 되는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 좋은 제품들을 구매해서 드시는 것도 남성 갱년기 증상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남성 호르몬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